안녕하세요, 조홍선입니다. 자, 오늘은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와 기사 필기 대비 어, 세 번째 삼 과정입니다. 데이 삼. 자, 그동안 어떻게 여러분 강의 들어보시면서 어, 어려, 어려우셨나요? 예, 들을만 하셨습니까? 예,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죠? 예. 어, 착실하게 잘 강의를 따라오시고 이론서 외우시고 기출문제를 푸는 과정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 과정을 하고 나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색채학, 색채학 파트죠. 우리가 첫 번째 과목 색채학 파트의 어, 세 번째 시간, 예, 파트 어, 데이 삼 과정 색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색채학에서 공부해야 할 부분이 크게 어, 네 개라고 했었죠. 어, 색을 어떻게 지각하는가, 그죠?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색을 보고 어떤 반응을 일어나는가에 대한 연구, 색채 심리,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는 상당히 주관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색을 같이 쓰는 거잖아요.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니까 함께 써야 되니까 소통해야 되죠. 자, 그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의 어, 뭐예요? 규칙과 표준, 이런 법들을 만드는 색채 체계, 그리고 마지막 색채 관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기로 했고, 이 앞전에서 색채 지각, 색을 어떤 원리에서 지각을 하는가에 대한 부분 배웠고, 그 다음에 우리 약속인 색채 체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색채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데, 이 색채 심리 부분은 상당히 어, 일단 실제로 우리가 이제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아, 디자이너 그러면 뭐 그림만 잘 그리면 되고 뭐 컴퓨터 그래픽이나 잘하면 되는 거지 웬 심리학? 그쵸? 보세요. 자, 색에 대한 반응, 색채 심리라고 하거든요. 그걸 연구하는 걸 뭐라고 합니까? 색채 심리학이라고 합니다. 디자이너들이 무슨 심리학자도 아니고 왜 심리를 공부하는 것이냐? 디자인이라는 것 자체가 대상이 누굽니까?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라 그랬죠? 맞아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 삼 과목인 시각 디자인론에 대해서 강의할 때 제가 이 디자인이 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 일단 디자인의 어떤 큰 목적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을 행복해 하는 것. 어, 사람들이 다 우리가 뭔가 어떤 행위를 하고 바라는 것들이 다 행복이죠. 그죠? 예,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어, 디자인이다. 그러나 우리가 뭐, 우리가 공부하는 학문들이 있어요.
연구하는 학문들, 진리탐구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간이 진리, 즉 행복해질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이런 크게 세 가지의 학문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심리학은 인문학이라 그래서 인간의 심리, 바로 대상이 누구다? 인간이다라는 것이죠. 인간이 색에 대해서 어떻게 심리하는지를 연구하는 것인데, 자, 이 시, 어떤 색에 대한 반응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 자, 기본적으로 기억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기억색. 기억색이 뭐냐면 경험이에요. 사람들은 어떤 색에 대한 경험을 하겠죠. 예, 개인적인 경험도 할 것이고, 또 그룹 같은 어떤, 어떤 문화 안에서의 단체, 어떤 그룹에서의 경험이 있을 것이고, 또 나라의 어떤 상황에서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에 대한 공통된 경험을 갖게 되면 그 공통된 경험으로 인해서 어떤 색에 대해서 뭐 선호도를 갖는다든가, 우리가 보통 어떤 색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는 거는 뭐 너 엄마 좋아하니? 아빠 좋아하니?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엄마 좋아 그러면 아빠 싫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참 어려워, 그지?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첫 번째 가장 어려운 질문, 엄마 좋아? 아빠 좋아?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빨간색 좋아? 노란색 좋아? 했을 때 빨간색 좋아 그러면 노란색이 싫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은 어, 색에 대한 질문을 할 때는 너 어떤 색을 선호하니? 라고 물어보는 게 조금 더 맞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디자인을 배우시는 분들은 컬러, 색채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야, 너 색 어떤 색 좋아하니? 보다는 어떤 색을 넌 선호해? 라고 물어보는 게 좀 더 음, 뭐 배운 사람 티가 난다 <laughs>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어떤 거 좋아하니? 라고 물어봐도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억이, 기억을 바탕으로 하는 건데, 어, 이, 그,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이제 실제 인간에 대한 어떤, 어떤 프로세스, 어떻게 감정을 느끼고, 어, 어떻게 우리가 색을 보고 지각하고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한 원리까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뭐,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기사 시험에서는, 어, 그 색채학의 양이 되게 많다 했었죠. 그죠? 근데 그 중에 이십 문제가 출제되다 보니까 좀 심화적인 내용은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설명 안 하고요. 아주 좀 그 개론적인 얘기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심, 심화적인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컬러리스트 공부를 좀 더 하시고요. 또는 선생님이 지금 뭐 유튜브나 카페 강의를 다 해놨으니까 그 강의를 듣고 좀 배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하튼 인간은 어떤 기억에 의해서 그 경험에 의해서 색에 대한 어떤 반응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심리적 반응을 일어나느냐 하면 바로 이 경험에 의한 뭐 기억색이다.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색채 심리학이라는 것은 인간이 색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뭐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색채 심리를 공부할 때 처음 나오는 것이 연상과 상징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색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 뭐 앞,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떤 색을 보면서 그 색에 대해서 사람들이 동일하게 같은 감정을 갖지 않습니다. 자, 쉽게 색이라는 것은요, 세, 이제 우리 시각 디자인에 있어서의 가장 핵심, 시각 디자인의 목적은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소통이죠. 그러니까 어떤 정보를 주고 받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정보를 주게 되면 어, 보통 우리가 정보를 줄 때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감각에 의해서 정보가 전달이 돼요. 그죠? 뭐 표정이라든가 냄새라든가 소리라든가 어떤 형태라든가 컬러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대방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그죠? 후각이라는 오감을 통해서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 정보가 어디서? 뇌에서 일 차적으로 해석이 된 다음에 그 다음 내 안에, 이제 선생님은 이제 요 몸을 겉사람이라고 하고 우리 몸 안에 또 하는, 또, 또 다른 내가 있다 그래서 전 속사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안에 있는 그 속사람이 뭘 느끼는 거죠? 감정을 느끼는 겁니다. 그 감정이 즐겁거나 행복하면 행복하다라는 마음을 갖는 것이죠. 마음, 그죠? 보이지 않는 정신의 세계에서의 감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음식을 먹잖아요. 그죠? 음식을 먹으면은 뭐가 담당을 하죠? 미각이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이 미각의 감각에 의해서 정보가 뇌로 전달되면서 뇌에서 아, 맛있어 하고 내 안에 있는 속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했을 때 그 속사람이 뭘 느낀다? 감정을 느낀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색을 쓰는 것은 어, 아주 쉽게 요리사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내가 먹어봤다라는 거나 내가 예를 들어서 빨간색을 눈으로 봤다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입으로 먹으면 맛을 본 거고 눈으로 보고 그 색이 내 눈에 들어와서 뇌로 전달됐다는 건 눈으로 색을 맛본 거랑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감정으로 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으로 맛을 보는 거나 내가 빨간색을 본 거나 똑같은 건데 입을 썼느냐 눈으로 썼느냐 그 차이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입으로는 어떤 맛이 느껴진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컬러에서는 눈으로 색을 보고 맛을 봤다라는 표현을 제가 쓰긴 해요. 그렇지만 눈으로 색에 대해서 연상된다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뒷부분에서 연상 배울 건데, 연상이라는 것은 어떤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어 맛있다라는 어떤 감정적인 그런 느낌을 갖는 것처럼 색을 보고 어떤 기억에 의해서 어떤 감정을 갖게 되는데, 그 색을 봐서 느끼는 그 감정, 맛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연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색채 심리에서는 일단은 연상과 상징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시각에서 교재는 연상과 상징이 먼저 나오지 않고 색의 지각적 효과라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부터 교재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람들이 컬러, 특히 색은 어떠한 오감 중에서 어떤 감각이 담당을 하죠? 네, 시각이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시각이 어떠한 형태, 그 다음에 색, 요 두 가지를 담당하거든요. 그 두 가지를 볼 때 A라는 사람이 보고 B라는 사람이 봤을 때 같은 감정을 가질까요? 다른 감정을 가질까요? 그렇죠. 다른 감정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서로 어떤 경험이 다 다르기 때문에 느낌이 다, 감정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함께 경험했던, 그러니까 이 자연이라는 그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추운 지역이 있고 더운 지역이 있고 뭐 여러 지역의 환경 요인에 의해서 그, 그 더운 지역에 함께 살았던 사람들은 그 보통 사람들이 어떤 색에 대한 선호를, 선호도를 갖냐면은 많이 접하고 많이 경험하게 되면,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볼 때는 어땠습니까? 막 뚱뚱하고 못생겨서 아, 뭐야 이 사람 선생이야 뭐야 이러고 봤는데 강의를 계속 매번 매번 듣다 보니까 점점 점점 좋아지기도 하고, 그죠? 호감이 생기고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심지어 잘생겨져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자꾸 만나고 보면 뭐가 생겨요? 친근함, 호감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같은 어떤 문화와 자연에 노출되는 그, 이렇게 비슷하게 살면 비슷한 선호도를 갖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러나 또 개별적인 또 경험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색에 대한 어떤 반응은 다 다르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어떠한 어, 그런 그 공통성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 한번 설명하는데, 이제 보통 색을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데 일단 색에 대한 대비와 동화라는 게 있습니다. 색을 보면서 대비라는 건 뭐냐면, 자, 색은 이제 우리가 보통 색을 혼합해서 쓰고요. 그죠? 이제 우리 이제 색채 심리에서 중요한 건 배색이라는 것인데, 배색이라는 것은 이제 실제 어, 그 나눠 쓰는 거예요. 배색. 자, 선생님이 컬러는 음식과 비슷하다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음식을 만드는 걸 조리 그러잖아요. 그죠? 색을 만드는 걸 마찬가지로 조색이라 그래요. 음식은 식재료를 써서 만들잖아요. 음식 식재료를 써서 만드는데 이 컬러는 뭘 가지고 해요? 색재료를 가지고 하죠. 그러니까 이 색에 대한 상당한 이해도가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색 그러면 그냥 아주 단순하게 색상 정도만 생각하지만 색의 속성에 대한 거 배웠었죠. 색의 속성에는 무채색과 유채색이 있고, 또 유채색 안에는 색상과 명도와 채도라는 속성, 즉 감정, 즉 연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걔네들 가지고 다양한 어떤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무엇으로? 색으로. 아주 쉽게 짬뽕은 빨간색이어야 돼요? 파란색이어야 돼요? 상관없잖아요. 짬뽕은 짬뽕으로서의 맛만 있으면 되는 건데 이상하게 파란색은 맛없네. 왜 그래요? 시각이 감각했을 때 경험상 빨간색이 맛있는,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이냐 빨간색이냐가 실제적인 맛을 결정하진 않지만 짬뽕이 파란색일 때보다는 빨간색일 때가 훨씬 더 맛있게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색을 쓴다는 것은 뭐냐면 아주 쉬워요. 맛있는 건 더욱더 색으로 맛있는 감정이 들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또 즐거운 어떠한 컨셉이면 그 즐거움이 무엇으로? 색으로도 똑같은 감정이 들도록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감각의 시각 외 나머지 감각과 형태와 일치시켜주는 색으로 그것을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배색이라고 하죠. 그럼 배색은 정답이 있느냐? 아니에요. 디자인이라는 것은, 디자인이라는 것은 색을 쓰는 것은 정답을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왜? 사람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이 있다 없다? 없다. 정답은 없다. 디자인의 목적은 무엇이다? 정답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정답이 아니라 균형과 조화다. 밸런스와 하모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그때 어떠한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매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항상 염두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바라, 바라기는 시각 디자인론부터 좀 강의를 했으면 하는데, 아, 일단은 뭐 시각은 그렇게 어려운 음, 그런 시험이 아니, 필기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하는 겁니다. 이 얘기했던 것을 추후에 시각 디자인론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디자인 개론을 이야기할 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색을 보게 되면, 자, 이상하게 사람들은요, 그냥 보고, 아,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면 되는데, 보고 판단을 해요, 사람들을. 그래서 자기보다 잘생겼는지 자기보다 못생겼는지, 또는 어떤 두 사람이 있으면 누가 더 잘생겼는지 누가 더 못생겼는지 하는 이런 식의 뭔가 뭘 줘요? 그 판단을 합니다. 그게 뭐예요? 대비예요, 대비. 그러니까 대비라는 것은 뭐냐? 두 가지 이 색의 색상을 이제 사용할 때, 또는 두 가지 색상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제 우리 색의 삼속성은 색상, 명도, 채도죠. 그러니까 색상이라고 말해버리면 색상만 얘기하는 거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돼? 색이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서로 사용을 했을 때 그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이용해서 어떠한 감정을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색을 쓰는 목적이 뭐라고? 그 색을 통해서 어떤 감정을 느껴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대비라는 것이 보통은 어떤 대비가 있다? 동시 대비라는 게 있습니다. 동시 대비의 반대는 뭐냐? 개시 대비다. 자, 동시 대비의 반대가 뭐다? 개시 대비. 동시 대비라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색이에요. 색상 그러지 않습니다. 색이 서로 만났을 때 얘네 둘이 일어나는 대비, 뭐 얘가 더 잘생겼네, 얘가 못생겼네, 뭐 이런 식의 것이에요. 그걸 우리는 동시 대비라고 하고요. 개시 대비는 동시 대비와 달리 시간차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색을 보고 껐다가 없앴다가 잠시 후 다른 색을 봤을 때 앞에 있는 색에 비해서 다른 색이 어떻게 대비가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는 개시 대비라고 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동시 대비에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의 대비가 있어요. 하나는 색상 대비, 명도 대비, 채도 대비, 포색 대비 이렇게 있거든요. 우리 보통 색의 삼속성, 색의 삼속성이 뭐야? 색상이고 명도고 채도다라고 배웠죠. 색상이라는 것은 가장 눈에 잘 보이는 거죠. 칠판의 색상은 초록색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필기 공부를 하고 있지만 추후 우리가 이제 실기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때 우리 시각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그 우리가 해야 할 두 가지가 뭐예요? 형태와 색입니다. 그 두 가지 가지고 정보를 전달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 중에 아주 의미를 부여하고 어떠한 내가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컬러이기 때문에 이 컬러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쉬운 거는 이 컬러만 가지고 진짜 긴 시간을 공부할 양을 지금 짧게 설명해야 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어 계속 또 막 깊이 들어가려고 하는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참고 참고 <laughs> 지금 가장 어, 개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미 컬러리스트 산업기사와 기사시험을 어, 합격하신 분들은 요 색채학 부분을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뭐 처음 이제 하는 거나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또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되겠다는 분들은 좀 듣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하여튼 별거 없어요. 그냥 색의 삼속성인 색상, 명도, 채도에 대한 대비인데, 우리가 보통 색상차, 명도차, 채도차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색상을 한번 색상환을 그려보면 R, Y, G, B, P. 우리 노파빨라 헤링의 사원색서를 안 쓰죠. 우리나라는 먼셀의 먼셀이 만든 표준색으로서 기본 다섯 가지 기본 색상을 기본으로 한다 했었죠. 자, 보통 이 색상을 얘를 기준으로 하, 했을 때 얘와 얘의 거리, 요거를 우리는 색상 차라고 합니다. 자, 얘와 얘의 이만큼 거리에 비해서 얘와 얘만큼의 거리는 어때요? 거리가 멀죠? 예, 이렇게 거리가 멀면 멀수록 그만큼 대비가 많이 일어납니다. 잘생긴 것, 잘생긴 것들이 모이면 별 차이 없는데 그 사이에 제가 딱 들어가면 그 잘생긴 것들이 엄청 더 잘생겨져 보여요.
그리고 저는 평상시보다도 더 엄청 못생겨 오징어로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 식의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색상 차이가 크면 클수록 대비가 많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더 잘생긴 거는 잘생겼던 것들끼리 모였을 때 어, 잘생겼는데 거기에 제가 쏙 들어가면 더 잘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더 못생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라는 것은 색상 차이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초록색 그랬죠. 초록색. 그러면 초록색의 옆에 있는 애들보다는 멀리 있는 색들이 뭐로 보인다? 더 대비가 크게 일어난다. 그게 바로 색상 대비. 그 다음 명도라는 것은 우리가 유채색에서는 안 보이죠. 무채색에서의 흰색, 검은색, 회색. 그러니까 빛의 밝기가 아니고요. 물론 밝기예요. 밝기가 명도인데 엄밀히 따지면 검은색과 흰색과 회색이에요. 아셨죠? 고개 눈으로 보이느냐인데 얘는 지금 너무 유채색이라서 안 보이잖아요. 뭐가 안 보여요? 명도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명도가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거나 했을 때 이렇게 차가 클 때 대비가 크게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대비가 크게 일어날 때의 감정과 대비가 안 일어날 때의 감정은 좀 달라요. 잘생긴 것들이 모였을 때는 뭔가 통일성도 있고 편안하고 안정감이 들고요. 반대로 못생긴 애가 거기에 딱 들어가는 순간 대비가 크게 일어나게 되면 어때요? 좀 활동적이고 다이나믹하고 이런 어떤 감정들이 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대비를 이용해서 색으로 요리를 한다 그러거든요. 색을 사용하는 거, 배색하는 걸 전 색으로 요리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어떤 요리를 할 때에 이런 대비 효과를 이용하시면 어떤 감정을 더 극대화시키거나 또는 통일감을 주거나 할 수 있겠죠. 그 대비를 이용한다는 거. 자, 채도라는 것은 우리 순도라고 했었죠. 순도. 자, 순도라는 건 뭐예요? 지금 초록색이 잘 보이죠? 이 초록색인 책, 이, 이 칠판 안에는 빨간 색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채도가 낮은 거예요. 반대로 초록색은 잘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러니까 채도가 높다. 그러니까 잘 보이는 건 채도가 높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잘 보이는 채도와 안 보이는 채도, 탁하다라고 하거든요. 걔네 둘이 차가 클수록 대비가 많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색상차가 이만큼 크다가 거의 마주보는 보색, 서로 마주보는 상황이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보색 대비. 그러니까 색상 대비 차가 크면 클수록, 이 색상 대비는 차이가 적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지만 이 보색 대비는 그냥 계속 커요. 그 차이입니다. 아셨죠? 이 보색 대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 색상 대비랑 비슷하긴 하지만 색상 대비는 거리가 가까울 수도 있고 멀 수도 있는데 보색 대비는 반대 위치에 있는 색이죠. B지, B지. 근데 이렇게 서로 보색 대비가 이루어지게 되면 상당하게 어, 어때요? 이 반대되는 느낌으로 인해서 다이나믹하기도 하면서도 다양한 그 보색을 이용한 감정을 가질 수 있는데, 보색이라는 게 뭐냐라는 것도 조금 시험 문제에 간혹 나오는데, 보색 그러면 반대의 위치에 있는 색이죠. 예, 근데 보통 보면 빨강과 노랑이 만나면 뭐가 되죠? 와이알이 됩니다. 자, 반대로 R에다가 비지를 놓거나 B나 B를 놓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색상이 중간 색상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중간 색상 없이 그냥 비지는 비지대로 레드는 레드로 색상을 유지하면서 명도와 채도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색상은 그대로 있으면서 명도랑 채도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사실은 보색의 보자는 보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완해주는 색이라는 의미예요. 보색은 무슨 의미다? 서로 보완해주는 의미다. 그래서 요것도 좀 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컬러리스트 조색이나 이런 거 하게 되면 그때 이 보색이라는 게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서로 반대 위치에 있는 색상으로서 서로 뭐 해준다? 보완해주는 것이다. 이렇게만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 반대로 이제 또, 어, 연변 대비라는 걸 알아보게요. 연변 대비. 연변 대비라는 건 뭐냐면 근접해 있다는 얘기. 어떤 두 가지 색이 서로 있을 때 요 근접돼 있는 부분 있죠? 이 근접돼 있는 부분. 서로 접해져 있는 이 부분의 대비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난다. 그게 바로 연변 대비입니다. 당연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한난 대비라는 것은 뭐예요? 한, 차갑다, 난, 따뜻하다. 차갑고 따뜻한 것들에 대한 대비. 그죠? 예. 그 다음에 면적 대비는 크기에 의한 대비가 일어난다. 자, 우리가 보통 크기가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을 때 큰 게 작은 것에 비해서 명도도 더 밝고 채도도 더 높게 우리가 보통 느끼게 됩니다. 작은 거에 비해서 큰 게 더욱더 밝고 채도 높게 보이고 대비를 갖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이거에 대한 어떤 시험 문제는 샘플 같은 거 우리가 보통 보잖아요. 벽지를 선택해야 된다든가 이럴 때 샘플을 보게 되면 그 샘플 색이 실제로 벽에 적용됐을 때 더 밝아지고 더 채도가 높아질 거를 고려해서 샘플은 좀 더 약간 어두우면서 채도가 약간 낮은 그러한 샘플을 봐야 된다. 뭐 이런 식과 관련해서 시험 문제에 간혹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색의 대비, 요 대비. 색은 서로 같이 어, 만나면 두 가지 일어나요. 뭐가 일어나요? 대비와 동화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대비에 대한 얘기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동시에 일어나는 동시 대비, 시간차를 두고 나는 개시 대비, 동시에서의 색상 명도 채도 대비, 차가 클수록 대비는 크게 일어난다. 대비가 크게 일어날수록 좀 더 다이나믹하고 활동적인 그런 느낌이 나고, 차가 줄을수록 안정감과 통일감이 느껴진다. 색상 대비가 크게 일어나서 이제 서로 마주보는 보색 관계가 되면 그때 뭐가 된다? 보색 대비. 얘는 무조건 항상 다이나믹한 느낌이 나겠죠. 연변 대비라는 것은 서로 근접돼 있는 부분의 부분이 가장 대비가 활발하게 일어난다. 면적과 차갑고 따뜻한 느낌의